자, 신전 지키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6인 풀방의 정석입니다. EUD 맵이고요. 신전 체력만. 어우 shit. Q 좀 보자. Q 공격 1, 마우스 위치에 한번 공격. 50 플러스, 아, 30 플러스 5. cool time 0.5초. W 공격 2. 일단 마우스 요거가 그거고, 뭐라 해야 되냐, 타겟? 2번이 레이스. 40 플러스 15, 10회? 5. cool time 좀 길어 길어. 5초. 공격 3. 이거 아칸이네. 300 플러스 200. 야, cool time 10초. 대신 3초 뒤에. 와, 이 지리는데? 그 다음 밑에, 잠깐만. Q, W, E에다가 밑에 A, S, D. 공업이네. 미네랄 10, 미네랄 10, 미네랄 10. 야, 그리고 10원 고정에다가 여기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요거 부수면 시작이네. 한번 해볼까? 자, 요거 신전 지키는 거. 그냥 갈기면 되지 않을까? 업글 찍고. 이게 타이머. 아니, 이거 띵작이네. 저글링 그냥 기본 저글링이고. 신전 피 깎이면 실시간으로 알려주겠지? 업그레이드 일단 밸런스로 갑니다. 야, 이거 뭔가 배속으로 해야지. 일단 가보자. 배속으로 하면 미친듯이 쏟아져가지고 정신 1도 없겠는데? 지금 좀 여유 있거든. 킬수 왼쪽에 나오고, 스킬 그냥 쿨 될 때마다 난사하고. 아, 저글링 별거 없구만. 자, 그러게 이거 배속 넣으면 마우스 싱크가 맞으려나? 지금 살짝 늦잖아. 배속 한번 넣어보자. SH, 오케이, 오케이. 자, 두 번째 판 배속 넣었고요. 자, 이제 정신없이 쏟아지겠지? 한번 가봅시다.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이거 저거 에임은 똑같네. 따라오는 거. 살짝 늦는 건 어쩔 수 없나봐. 업그레이드 밸런스 해주고. 확실히 배속을 넣으니까 신전에 벌써 붙었는데 저글링이. 스킬은 일단 그냥 QWE 무한 난사하면 되겠죠? 쿨 한 번이라도 더 돌리는 게 이득이겠지?
일단 확실히 정속할 때보다 배속이 난이도가 더 높은 느낌. 링인데 벌써 피가 400이 깎였어. 벌써 히드라. 그리고 이거 너무 갈겨서 그런지 살짝 그 왼팔 손목이 아픈데? 정상인가? 업그레이드는 골고루. 아, 지리긴 한다. 이거 다음 뭘까? 뮤탈? 저글링? 히드라? 자, 일단 시원시원하고. 왜 이거는 몇 초를 버티는 게 아니라 우리가 버틴 타이머인 듯? 울트라랑 가디언 같이 오는데? 스펙은 그냥 밀리랑 똑같고. 잠깐 울트라 저거 그 아콘으로 한 방에 잘 녹여야 될 듯. 일단 누군가 신전 주변을 수비해 주시고 전 이쪽 라인 조집니다. 야, 근데 이거 노가다인데? 맞아. 이거 한 다음에 그러면은 다른 종족 유닛도 나올까? 테란과 토스. 나온다. 캐리어 떴다. 인터셉터 전부 파괴하면 승리. 오케이. 야, scepter를, 뭐야 이거? scepter를 파괴하면 승리라는데? 뭐 되냐 이거? scepter 피가 <laughs> 잠만. 이거 웨이브도 막으면서 scepter도 부숴야 돼? 야야야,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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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뭐 끝났냐? 아, 그래도 아슬하게 깨긴 했다. 신전 피 보니까. 오케이, GG.